저에게 청소년 지도사란 음, 청소년들의 확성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십 대에 잘한 선택 중 한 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단 청소년 지도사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청소년 지도사는 청소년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학교 밖에서 청소년들이 활동을 할 때, 어, 어, 여러 활동들을 할 텐데 그때 활동들을 지도해주거나 계획해주거나 혹은 음, 뭐 대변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께서 하시는 일을 구체적으로 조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이제 청소년 지도사 중에서도 방과 아카데미라는 걸 담당하고 있고요. 방과 아카데미는 저희가 데리고 있는 학생들은 초등학교 사, 오 학년, 고학년들이고요. 그 아이들을 저희가 돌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정규 수업, 네, 뭐 국영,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등 저희 주요 과목들을 아이들이 수업 듣고요. 저희 그리고 체험 활동 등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거기서 각자 담임 역할로 아이들을 보고 있고 저는 육 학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센터 운영관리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프로그램 기획이나 직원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셨어요?
어, 일단은 대학생 봉사단을 하다 보니까 청소년 친구들이 좋아지기 시작을 했고 그 친구들과 함께 활동을 하다 보니, 활동을 하게 되면서 만났던 청소년 지도사 선생님들이 너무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서 같이 활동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청소년 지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제가 청소년 시기를 지나면서 청소년들 그 시기가 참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그 아이들에게 제가 뭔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혹시 청소년 지도사 이외에 다른 직업도 고민하셨었어요?
대학을 처음 들어갔을 때 사회복지사랑 보육교사도 생각을 하기는 했었는데 막상 실습도 해보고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보니까 청소년 지도사가 저랑 제일 잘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른 직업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같은 계열이긴 한데요. 청소년 지도사인데 저는 이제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고 에스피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잠깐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제가 청소년 지도사로서 하게 됐을 때 좀 더 어, 뭔가 보편적인 좀 대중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곳을 먼저 일을 해보고 싶어서 먼저 이곳에 왔습니다.
그럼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 과정을 거치셨나요?
저는 대학교 이제 가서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그 필수 과목들을 들었고요. 여기서 청소년 지도사 삼 급 같은 경우에는 전문대학교 혹은 음, 해당 과목이 여덟 과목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 과목들을 이수를 하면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이 되고요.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전문대학교가 아닌 일반 학사, 저희가 아는 사 년제 대학교 혹은 아홉 과목 정도의 필수 과목을 들으면은 자격증을 얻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청소년과 잘 만날 수 있는, 자주 만날 수 있는 활동을 제일 먼저 찾아봤고요. 그래서 찾은 게 대학생 봉사단이었고, 중랑청소년센터에 소속되어 있는 시오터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지도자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대학교를 졸업 후 이 직장을 갖기까지는 어떤 과정을 거치셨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서 과정은 막 길진 않았고요. 저는 운이 좋은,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다른 기관 이제 그때도 방과 아카데미였는데요. 거기를 면접을 한번 봤었는데 거기는 떨어지고 얼마 후에 이제 알게 돼가지고 여기 이제 면접을 봤는데 네, 운이 좋게 합격을 했기 때문에 저는 힘든 과정은 아니었고 네, 운이 좋은 케이스로 네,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사실 졸업을 하기 전에 먼저 들어온 취직을 한 상태여서 어, 졸업을 하고 난 후에 준비 과정은 없었지만 졸업을 하기 전까지는 대학생 봉사단 시오터를 계속하면서 삼 년 동안 쭉 하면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왔던 노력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청소년 지도사가 되시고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은 어떤 일이세요?
제가 청소년 지도사가 되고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은 아이들이 그냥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이 뭔가 원하는 걸 할 수 있었을 때, 네, 그때가 가장 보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그렇게 짧게 만났던 친구들이 지금도 스승의 날이나 제 생일날이 되면은 아이들이 스승의 날이라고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하고 연락도 오고 생일 축하한다고 연락 올 때, 그럴 때 저를 기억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뿌듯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어, 좋은 점도 있겠지만 이 직업을 하시면서 어려움이나 애로사항 같은 건 있을까요?
어, 다양한 청소년들을 만나다 보니까 청소년 친구들이 모든 성격이 다 똑같지 않고 아이들마다 특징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 아이들 특징에 맞춰서 어, 대응을 해줘야 되는 게 조금 벅차기도 합니다.
직업의 애로사항이나 어려움은 저희가 아이들을 돌봄하는 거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랑 연락을 하거나 뭔가 협조를 요청하는데 그때 아무래도 부모님들도 많이 바쁘시다 보니까 약간 협조가 좀 어려운 부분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청소년 지도사로서 근무하시다가 새롭게 필요해진 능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청소년들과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좀 요즘 뭔가 유행하거나 그런 걸 알아야 하기 때문에 어, 어떤 부분에서는 좀 줄임말이나 이런 게 좀 어렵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이제 능력 같은 경우에는 영상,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영상이나 이런 게 좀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 프로그램도 다뤄보고 그거에 대한 뭔가 자기 개발도 해보고 혹은 이제 아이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뭔가 코딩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필요해서 네, 그런 쪽으로 네, 뭔가 능력이 필요하다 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무를 하다 보니까 디자인 능력이 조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일러스트나 아니면 포토샵 뭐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 프로그램들을 만들 줄 알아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그러한 노력, 능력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 필요할 때가 되면은 일러스트 강의도 듣고 있고요. 아니면 필요에 따라서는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어, 뭐 따로 공부를 하기보다는 제가 먼저 해보는 스타일이어서 먼저 하면서 좀 필요한 부분들을 쭉 영상을 찾아보고 공부를 하고 직접 하면서 네, 노력을 하고 있고요. 다른 부분은 일단 그냥 공부 정도만 네, 하고 좀 계획만 세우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에 대해 앞으로는 어떻게 전망하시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뭐 가까운 시기에는 그렇게 막 저희가 많은 거 뭔가 좀 많이 제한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갔을 때는 아무래도 좀 필- 꼭 필요한 직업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친- 어린 친구들이 많고 청소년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청소년 지도사의 전망은 밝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들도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 학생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예비 청소년 지도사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 저도 들었던 거긴 한데 청소년 지도사는 항상 어디서든 만능이 되어야 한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말을 해주고 싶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주변에 있는 청소년 센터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청소년 센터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지도사 선생님들이 어떤 식으로 활동을 진행을 하시는지 지켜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